기자쇼 만지영입니다. 오늘은 이 전청조 사기 사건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전 펜싱 국가대표 남현희 씨의 전 연인이었던 전청조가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아울러 검찰은 이 전청조의 경호팀장으로 알려졌던 A씨, 이 26세 A씨에 대해서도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 등의 혐의를 적용했고 전 씨와 함께 재판에 넘겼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경호팀장을 전청조와 공범으로 본 겁니다. 자, 일단 저희가 그동안 이 공범 여부가 굉장히 쟁점이 됐던 거는 남현희 씨란 얘기를 계속 해왔었는데 일단 경호팀장이 공범으로 재판에 넘겨졌죠. 그럼 자연스럽게 관심은 그럼 남현희 씨는 경찰과 검찰이 어떻게 바라볼지에 대한 궁금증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 남현희 씨의 공모 가능성은 계속적으로 그 의혹이 제기가 돼 왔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몇몇 고소고발도 있었기 때문이죠. 중요한 건 아직까지는 남현희 씨에 대해서 경찰과 검찰이 어떠한 판단을 내리지 않았다는 건데 왜 그런 것인지, 향후 경찰과 검찰은 어떤 판단을 내릴 것인지 한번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청조를 구속 기소한 이 검찰, 어떤 부분을 문제 삼았는지 하나씩 짚어볼게요. 그래야지 그거와 연관돼서 남현희 씨 역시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될지 그 부분이 도출이 되기 때문이죠. 자, 일단 현재까지 수사의 총정리라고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어떤 혐의냐? 특경법상 사기입니다. 이외에 공문서 위조 및 위조 공문서 행사, 사문서 위조 및 위조 사문서 행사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피해 규모는 얼마냐? 검찰의 수사 결과 전 씨로부터 사기를 당한 피해자는 27명으로 피해 금액은 30억 7,800만 원, 어마어마한 수치죠. 더욱 안타까운 건 피해자의 90% 이상이 20대에서 30대 사회 초년생이었다는 거죠. 즉, 아직은 사회의 경험이 적은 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정말 악질적인 사기 범행을 벌였다는 겁니다. 게다가 그들이 누구였냐? 피해자들은 전청조와 결혼 계획을 밝혔던 이 남현희 씨가 운영하는 펜싱 학원의 학부모거나 재테크 강의를 빙자해서 모집한 수강생들이었다는 거죠. 매달 200만 원 상당의 원리금을 갚아야 되는 추가 피해까지 드러났다고 하니까 전청조한테 깜빡 속아서 심지어 빚을 내서 그에게 투자를 했다가 이 돈을 떼이는 상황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경호팀장을 왜 공범으로 봤는지도 한번 분석을 해드릴게요. 일단 이 경호원이자 수행비서로 봤습니다.
이 A씨는 근데 이 사람조차도 나도 전청조로부터 사기 피해를 당했다라고 주장을 해왔어요. 그런데 수사를 해보니까 전청조 사기 자금 21억 원을 송금받아서 관리를 했고 슈퍼카와 시그니엘 레지던스를 자신의 명의로 임차해, 즉 빌려서 전청조에 제공하는 등 범행의 핵심 역할을 해왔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신 명의의 신용카드를 가입비 1,000만 원 정도의 블랙카드로 보이게 wrapping, 꾸며서 전청조에게 전달을 했고 피해 금액 가운데 실질적으로 2억 원가량을 범죄 수익금을 챙기기도 했다는 거죠. 공범이라 본 내용을 제가 하나씩 조목조목 분석해 드릴게요. 자금 관리, 범죄 수익금을 은닉하는데 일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명의로 임차, 빌렸다. 이게 뭐예요? 전청조는 신용불량자니까 그 사람 앞으로 뭘 할 수 없죠. 그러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명의로 통장도 빌려주고 이런 식으로 도움을 준 거죠. 명의 제공은 굉장히 큰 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통장 함부로 빌려주지 말라고 얘기하죠. 내 통장이 대포 통장으로 쓰였는데 만약에 내가 모르게 쓰였으면은 나는 피해자입니다. 그런데 내 통장이 그렇게 쓰일 걸 알면서 빌려줬다. 그러면 그땐 여러분 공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주민등록 그리고 통장, 내 명의로 된 걸 함부로 빌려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모르고 빌려줬다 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모르고 빌려줬다는 걸 입증해야 될 책임은 남아 있다는 거죠. 그리고 2억 원가량을 챙겨, 즉 범죄 수익금을 자기가 직접 편취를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A씨는 공범으로 본 거죠. 자, 그런데 이 모든 것의 전제가 무엇이었을까요? 전제가 있습니다. 그건 전청조가 이런 행위를 통해서 사기를 치고 사람들로부터 범죄 수익금을 얻어냈다는 거. 이거를 A씨는 알고 있다는 겁니다. 즉, 알고도 전청조를 도왔고 그로 인해 발생한 범죄 수익금을 본인도 가졌다. 이게 공범으로 본 핵심입니다. 그럼 남현희 씨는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A씨가 적극적으로 전청조 사기 행각에 가담한 정황이 포착이 됐는데 남현희 씨의 공범 의혹 수사는 아직까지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이 경호팀장의 기소 과정에서도 남현희 씨에 대한 경찰이나 검찰의 구체적인 공식적인 언급은 없었어요. 다만 이 공범 의혹을 받는 거에 대해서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이다, 끝난 사안이 아니란 건 분명히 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언론을 통해서 경찰과 협의해 공범 여죄 관련 수사를 면밀하게 진행하고 범죄 수익은 끝까지 추적해 피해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전청조 구속기소, A씨 공범으로 기소. 근데 왜 남현희 얘기는 없었냐? 아직 수사가 안 끝났다는 얘기예요. 일단 서울 송파경찰서에 남현희 씨를 상대로 접수된 3건의 고소가 있죠. 고소인 조사도 받아야 되고 피고인 조사도 해야 되고 추가적인 조사까지 필요한데 이게 아직까지 마무리되지 않았다는 거죠. 일단 경찰은 남현희 씨의 휴대전화 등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을 진행을 하는데, 다만 지난 11월 9일 이후에 전청조와 추가적인 대질신문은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자, 순서상 경찰이 수사를 먼저 끝내야 되죠. 그래서 불송치 결정, 불송치는 별 문제가 없다고 본 거예요. 혹은 기소 의견, 이거는 죄가 있다고 보는 거죠. 혐의가 있다고 보고 검찰에 송치할 수 있는데, 이렇게 검찰로 넘어오면 검찰이 또다시 기소, 즉 재판에 넘길 것인지 불기소, 재판으로 넘기지 않고 여기서 마무리할 것인지를 결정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기소가 되면은 그때부터 재판이 시작입니다. 그리고 기소는 전청조처럼 구속해서 기소를 할지, 불구속 기소, 구속하지 않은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할지를 또 검찰이 판단하게 된다는 겁니다. 공범 혐의로 기소된 경호팀장과 남현희 씨 사안을 비교해 볼게요. 자금관리 측면에 있어서 남현희 씨를 고소한 그 고소인이 금고에서 돈을 세어봤다는 취지의 고소인 주장을 했었죠. 즉 실제로 금고에 돈이 있었고 이거를 남현희 씨가 세어봤다. 이게 사실이면은 어느 정도 자금관리에 영향을 끼친 거 아니냐라는 결과로 도출이 되는데, 이것을 경찰이 사실로 들여다볼지, 아직까지는 고소인의 주장이기 때문에 사실로 볼지 여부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명의로 임차, 경호팀장이 그렇게 했죠. 남현희 씨가 통장 등의 명의를 빌려줬는지 여부도 경찰이 들여다본다는 거죠. 만약에 전청조가 꿰어서 투자금을 뜯어냈고 이 범죄 수익금을 남현희 씨 명의의 통장으로 넣었다라고 하면은 경호팀장과 비슷한 상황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도 수사가 필요하고요. 2억 원 가량을 챙겨 단순히 범죄 수익금을 은닉했을 뿐만 아니라 A씨는 2억 원 가량을 챙겼죠. 자, 그런데 적잖은 현금이 남현희 씨로 흘러들어갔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일단 명품과 차량 등은 반납이 됐는데, 저희가 누누이 강조를 하지만은 남현희 씨가 받은 이 현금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경찰에 범죄 수익금으로서 제출을 했다는 얘기는 들려오지 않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 모든 걸 다 차치하고라도 가장 핵심은 뭐죠? A씨 사례도 마찬가지였지만 남현희 씨가 전청조가 범행을 하고 있고 그 범죄로 인해서 번 돈을 나한테 주고 있고 나한테 쓰고 있는지를 알았는지 여부가 가장 크다는 겁니다. 이거 관련해서는 여전히 양측의 진술이 엇갈리죠.
전청조는 남현희 씨가 범행을 모두 알고 있었고 공모했다는 취지로 진술을 했고, 남현희 씨는 전 씨의 범행을 몰랐다면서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두 사람의 카카오톡 대화 내용 등을 보면은요, 남현희 씨가 전청조의 범행을 인지했다고 보기 어려운 정황들이 꽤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전청조는 지난 2월 남현희 씨에게 재벌 3세를 사칭했다는 것을 들켰다고 주장을 했는데, 지난 10월에도 전청조는 남 씨에게 돈이 많다, 기업들 부르는 결혼식은 싫다, 외국의 자본을 가져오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자신이 재벌 3세인 것처럼 계속 연기를 했습니다. 2월에 들켰는데 10월에 이렇게 한다? 이건 말이 안 되죠. 이런 대화 내용을 놓고 봤을 때는 남현희 씨가 정말로 몰랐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하지만 반대, 문제가 된 내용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걸 하나 말씀드리면 바로 맨월입니다. 맨월. 맨월이란 얘기 벌써 조금 생소한 분들도 계실 텐데, 바로 전청조와 남현희 씨가 함께했던 그 펜싱 사업, 그 이름이 맨월인데, 이때 학부모들에게 맨월을 통해서 펜싱 수업을 받으라고 학부모에게 권유한 것도 남현희 씨였고, 이거에 대한 돈은 남현희 씨의 계좌로 들어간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남현희 씨, 여러 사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본인의 이런 억울함을 토로하는데 맨월에 대해서는 별다른 언급이 없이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현희 씨 변호인 역시 이게 민감한 문제라고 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언급을 자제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과연 이 맨월, 남현희 씨 명의로 돈이 흘러들어간 이 맨월 상황에 대해서 경찰이 어떻게 바라볼지, 이게 또 하나의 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피해 학부모들은 여전히 남현희 씨를 보고 투자했다는 입장을 많이 보이고 있고요. 투자 사기가 벌어지는 자리에 남현희 씨가 있었다는 취지의 얘기도 하고 있죠. 그리고 전청조가 이런 식으로 벌었다고 볼 수도 없죠. 그냥 남의 돈을 편취 갈취한 거니까요. 이런 식의 돈을, 범죄 수익금을 남현희 씨에게 많이 썼다는 것도 남현희 씨에게는 굉장히 불리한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검찰, 경찰의 입장을 정리해 볼게요. 검찰, 경찰과 협의해 공범 여죄 관련 수사를 면밀히 진행하고 범죄 수익은 끝까지 추적해 피해 회복을 위해 노력을 하겠다. 자, 공범 여죄 수사, 그리고 뭐요? 범죄 수익은 추적해 피해 회복을 하겠다. 이게 핵심이라고 전 거듭 강조드립니다. 아무리 처벌받으면 뭐합니까? 피해받은 사람들, 그 사람이 너무 화가 나고 전청조에게 벌을 주고 싶죠. 그럼 전청조가 옥살이를 하면 그걸로 끝나는 걸까요? 그들의 피해는 전혀 복구가 되지 않아요. 전청조 사기 사건으로 인한 범죄 수익으로 인한 혜택을 남현희 씨가 이었다면 이것을 돌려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명품 차량 외에도 숱한 현금, 남현희 씨에게 그 범죄 수익금이 흘러들어갔다면 이건 역시 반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자세를 보여야 대중도 그리고 언론도 남현희 씨의 공범 가능성을 굉장히 낮게 볼 것이고, 무엇보다 억울하다는 남현희 씨 얘기를 보다 진정성 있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